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정리를 하고 보니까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일단 시장이 기본적으로 너무 힘든 장이기 때문에 원칙을 잘 세워두시는 거 잊지 마시고 어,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은 공포에 살아 라는 내용입니다. 저는 그렇게 시장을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대할 언덕이 있기 때문인데요. 어, 유월 에프오엠씨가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장은 관망장세라고 표현하는 게 적절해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에서 이천팔십을 큰 틀로 잡아 놓으시면 어, 대응하기가 편합니다. 상대적으로 어, 아주 급락하는 시장이 오더라도 이천이십까지 무너지지 않는다면 어, 일단 음, 뭐 안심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뭐 어느 예상한 구간에 왔구나 하면서 이제 심리적으로 멘탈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시장이 올라온다면 기본적으로 반도체 주가가 핵심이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뭐 엘지디스플레이 등등 말씀을 드렸고요. 아이고, 외, 외인이 사 일 연속 매도 흐름입니다. 이거 지금 급하게 쓰느라고 또 죄송합니다. 매도 흐름. 환율이 천백팔십 원 하락 여부는 이제 코스피 지수의 핵심 가이드. 환율이 기본적으로 천백팔십 원 하회해야 지수가 올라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뭐 글로벌 증시, 우리나라 환율, 지수, 뭐 중국 증시, 일본 증시 다 보면 횡보하는 관망 장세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나라만 빠지고 왜 우리나라만 안 오르냐 하지 마시고 글로벌로 시장을 넓게 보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고요. 반도체, 그다음 아이티는 기본적으로 가져가고, 화장품주 오늘 토니모리가 엄청 올랐어요. 화장품주 손실 보셨던 분들 계시던데 하루 이틀 기다렸는 정도는 주셔야죠. 그 다음에 교육 미디어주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테마 찾기는 지속해서 해보자 라는 의견을 드렸고요. 시장이 무너진다면 어쨌든 이 분기 실적 이슈가 지금 음 아직까지는 수면 위로 떠오르진 않았지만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 분기 실적 이슈가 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될 듯이, 되는 듯이 또 시장이 무너진다면 분명히 실적 이슈가 나올 텐데, 이때가 저는 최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다 반영이 되고 전부 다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막상 언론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유도한다면 음, 아, 이게 또 기관이 살려고 작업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좋은 종목을 뉴스에서 뿌리지 않아요. 어, 절, 절대로 안 좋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오히려 한 번 더 생각하시는 거, 기관 마인드, 외국인 마인드 꼭 가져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보세요. 화학 업종은 지금 아무도 안 쳐다보고 있습니다. 화학업종 우리 삼십삼만 원대 엘지화학 얘기하고 나서 뭐 관심을 조금 우리는 그나마 가지셨겠지만 지금 누가 화학업종 보고 있겠습니까? 다 샘코 보고 있고 다 잡주 보고 있고 다 북한 테마주 보고 있습니다. 돼지열병이랑 어, 분명히 하루살이 불나방 되는 길이고요. 자, 화학과 교육업종 생소하지만 주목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뒤에 보여드리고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이천이십에서 이천백까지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꺾였으니까 이제 개인들은 아주 무서워하는 시기, 기관들은 아주 좋아하는 시기, 어, 잘 보시고, 자, 그렇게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단타 이상을 생각한다면 이제 진입부터 실적을 보고 들어가는 거 가장 중요합니다. 실적이 기본적으로 뒷받침 안 되는 것들은 이 분기 실적 시즌 이후에는 오를지 모르겠지만 이 분기 실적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뭐 어떤 급격한 수급이 몰리지 않는 이상 힘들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을 생각하셔야 돼요. 돈 벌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큰 틀로 잡아놔야 지수가 뭐 사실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빠질 수도 있죠. 어떻게 이렇게 맨날 오릅니까? 맨날 오른다면 지금 만 갔어야죠. 이천 대에서 지금 어쨌든 머무르고 있는 증시이기 때문에 주식을 안 할 거 아니라면 일단 어, 내용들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수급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방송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제 글로벌 증시 펀더멘탈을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 이슈가 시장을 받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급격하게 바뀌지 않는 이상 증시는 무너질 가능성이 정말로 희박해요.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어떤 게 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금리 인하가 시장에 가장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 그런 그 펀더멘탈을 기본적으로 이 미국 고용지표가 받쳐주고 있다. 기본적으로 나왔던 고용지표가, 제가 오늘따라 기본적으로란 말을 많이 쓰네요. 죄송합니다. 어, 고용지표가 음, 하회, 경기가 안 좋다는 것을 반증하기 때문에 겨, 금리 인하를 하자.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나온, 이제 민간에서 나온 실업수당, 실업했으니까 수당 주세요 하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이 양대 산맥입니다. 아주 중요한 별 세 개짜리 지표거든요. 그래서 전주 대비 삼천 명이나 늘었다라는 부분들이 음, 증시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하나 안 좋은 거는 이제 이번 주 유럽 산업생산이 이제 부진할 것이다 라는 예상치가 나와 있고요. 어, 이건 뭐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내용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실적이 안 좋다는 걸 다 예상하고 있어요. 어, 제가 차트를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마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는 무너질 것이다 라는 걸 다 예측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참고해 두시고, 중국이 불확실하다는 내용, 그 다음에 기업 부채 리스크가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 이게 대외 리스크라고 판단을 했어요. 이게 중국 때문에 어쨌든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웨이 회장이 또 오늘 언론 플레이를 아주 진하게 해줬습니다. 이제 미국이 이렇게 셀 줄 몰랐다. 매출을 거의 이제 백삼십사조를 예상했었는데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어, 사십 퍼센트 정도를 삭감했다라고 보도를 하면서 미국은 대단한 나라고, 미국은 아주 뭐 우월하지만 우리나라 중국은 뭐 그런 미국한테 해를 가할 생각이 없었고 아주 적절하게 이제 자기를 누-, 낮추면서 미국을 띄워주는, 그렇다고 해서 완전 굴욕적이지도 않은 적절한 수준에서 어, 몸을 낮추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이제 충격은 몸소 실감할 거예요, 이제부터. 어, 어쨌든 화웨이 이슈가 뭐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답변을 좀 지켜봐야죠. 어쨌든 이 회장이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어떤 코멘트가 나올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십구 일, 그, 그동안 사실은 강대강으로 나갔었거든요. 화웨이 하면 우리도 안드로이드 안 쓰고 자체 개발할 거야 하면서, 어, 아이오에스, 아, 아이폰의 아이오에스나 갤럭시 안드로이드 없는 이제 그런 핸드폰을 만들 거라고 아주 호언장담했다가 지금은 꼬리를 내린 상황입니다. 첫날이에요. 오늘 고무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서 제가 적어놨고요. 어, 십구 일과 이십 일 에프오엠씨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슈인 건 확실하고요. 이번 에프오엠씨는 사실 큰 기대를 갖기는 어렵죠. 지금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고, 뭐 경기 상황이 안 좋다 정도 코멘트가 나올 것인데, 일단 뭐 충격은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하를 했으면 좋겠다고 기대는 하고 있지만 나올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어, 또 요럴 때는 사실 베팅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리 인하 할 리가 없잖아요. 근데 또 어설프게 금리 인하 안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락했다 이런 내용이 나올 텐데, 그때는 뻔한 내용을 가지고 또 악재로 작용하면 안 되잖아요. 그거는 저가 매수의 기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에서 이천팔십 사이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요. 저점 잡기 힘들기 때문에 어, 이거죠. 어, 유월 사일에 금리 인하 분위기가 고조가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아닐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시장의 악재들이 이 금리 인하 분위기 때문에 다 지금 상쇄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한방이고요. 어, 우리나라 채권으로 십 조 이상 달러가 몰리면서, 어, 한국만 소외되었던 분위기가 반전됐죠. 그래서, 어, 일본, 중국, 뭐 인도, 대만, 유럽 다 올라갈 때 한국은 못 올랐었는데 이천백까지 급격하게 올랐던 그 모습을 아마, 어, 보셨을 것 같고, 연준의 금리 인하 이제 지투 무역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칠월에 매우 높을 가능성이다. 라서 금리 인하를 하면 그때부터 증시가 올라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제 또 댓글에다가 이 금리 인하를 하면 뭐 증시가 빠질 건데 뭐 알고 하냐 뭐 이렇게 글을 썼다가 삭제하신 분이 또 있어요. 이게 또 단순하게 보시면 그렇게 보시면 안 되죠. 이런 기대감까지 가는 거고요. 어, 요 기대감 전에 손절하시고 나오시, 아, 이익 보시고 나오시는 그런 계산이지, 금리 인하를 하고 나면 그때부터 증시 오를 거라고 또 대출받아서 주식시장에 들어오실 겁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잘 하시고 그 괜히 글 썼다가 지우고 그러지 마시고요. 어, 제가 판단한 건 아니에요. 어, 칠월에 인하할 것이다, 구월에 인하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시장의 분위기를 잘 판단하시면 이 전문가들이 예상한 걸 뻘로 예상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투 무역회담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 바로 칠월에 할 가능성, 그러면 일부 회담 때 어떤 합의안이 일부 도출된다면 한번 넘어가고 구월에 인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 정권과 그 연준 동시에 금리 인하를 이제 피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어, 그 뭐 자존심 아니면 또 뭐 체면 구기게 급격하게 또 반대로 갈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경제 지표가 매우 좋아진다면 또 그런 가능성을 또 명분 삼아 번복할 수 있겠지만, 지금 경제 지표는 어쨌든 하향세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부분을 잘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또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한국이 중국 때문에 이제 아시아권 영향을 받는 모습, 그 다음에 그 비아시아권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 외인들이 계속해서 매도해요. 이 다음 사 일, 사 영업일도 하루 빼고 다 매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장에 눌려 있다. 그렇지만 시장에 올라온다면 잘 봐야 될 게 이제 이 미디어 교육 쪽이다. 괜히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게 아닙니다. 어, 괜히 기계 에너지 쪽 파란색으로 칠해놓은 게 아니고요. 이 증권과 이 자동차는 일단 빠진다고 파란색으로 칠해놨는데 어, 뻘로 이렇게 칠해놓은 게 아니에요. 이거는 팩트를 가지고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화장품도 있었죠. 건강관리 쪽도 있었고요. 의약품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는 이 기관의 펀드 매도 자금이 컸었기 때문에 증시가 눌려 있는데 한몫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디어 교육은 다른 애널리스트도 체크해놨던 그런 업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어, 또 뭐 예를 들자면 뭐 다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지만 또 적자 전환, 적자 지속했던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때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커요. 여러 가지 펀더멘탈로 제가 어, 자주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디스플레이 쪽도 저는 매우 큰 관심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추정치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다 예상하고 있어요. 동네 할아버지도 예상하고 있는 이 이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온다면 기관들이 이걸 가지고 다시 또 언론 플레이를 하겠죠. 그러면서 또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서 올라가는 그 패턴은 뭐 불변의 법칙입니다. 영업이익이 안 좋대 하면서 팔아야 되겠네. 아, 그때 팔면 십 년째 도돌이표. 되돌이표만 해도 다행이죠. 어, 적자 난 수밖에 없는 그런 투자 패턴입니다. 명심하시고요. 미디어 교육 쪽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주 낮은 국면에서 참고해보자. 왜냐하면 지난주에 나, 유월 초에 나왔던 자료거든요. 그래서 급등했었고 뭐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이다. 어저께 잘 참고해보자 말씀드렸고, 정말 거짓말처럼 오늘 팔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만원 목전에 두고 있어요. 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개인적으로는 힘을 얻는 또 그런 하루가 됐었고요. 어, 메가스터디도 보여드렸죠. 메가스터디도 사실 뭐 거의 교육주 중에 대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괜찮고, 그래서 어, 차트상으로도 아주 긴 시간 동안 횡보하면서 어, 자리를 잡아놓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또 방송하자마자 오늘 오 점 일삼 퍼센트. 그렇죠. 이게 애널리스트들 자료를, 이게 사실은 답지를 주더라도 이걸 또 답지를 보면서 해설하는 또 그 역할이 중요하잖아요. 제가 사실 그 역할을 해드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기쁩니다. 그래서 이 제가 좀 시간만 좀 일렀으면 생방송으로 하고 싶었는데, 아마 제가 앞으로는 열 시에서 열 시 반 또는 열한 시 정도에 어, 방송 올려드릴 것 같아요. 혹시나 너무 늦으시면 다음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이제 다음 주 한 주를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혹시 좋은 의견 있으시면 또 주시고, 제가 골프를 오늘 또 첫 이제 또 똑딱이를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피곤한 상태긴 한데 내일 아마 어떤 몸 상태가 될지 걱정이 됩니다. 시장도 정리해 볼게요. 에스앤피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망세예요. 제가 앞에 이제 가장 큰 제도권 증시노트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 어, 한마디로 표현해서 관망장세, 나스닥 마찬가지로 한마디로 표현해서 관망장세. 시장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이렇게 변동성 심했던 니케이도 이제 관망장세, 달러 인덱스 마찬가지고요.
유로와 마찬가지입니다. 유로화도 뭐 급등 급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관망장세예요. 유럽 지수도 마찬가지고요. 시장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잘 아시겠죠. 이게 꼭 globally 보셔야 됩니다. 한국은 미미해요. 한국의 자체 힘은요. 음, 중국도 뭐 정말 어이없게 어, 급락하고 또 위험한 신호를 많이 보여줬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또 박스권 내에 있습니다. 네, 진짜 뭐 안정적인 증시 모습이에요. 또 웃기게 음, 그런 모습인데 중국 증시에 사실 이렇게 우습게 보고 있지만 방향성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어, 자신 있게 가이드를 드리고 있지만 미국도 아니고 뭐 유럽도 아니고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는 거는 중국 증시입니다. 그래서 이 중국 증시를 잘 염두에 두셔서 혹시나 장중에 급격하게 스탠스가 바뀐다면 제가 그동안 뭐 상승을 얘기하고 있지만 어, 또 분명히 스탠스를 바꿔서 투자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감각은 있으셔야 되겠죠. 환율이 기본적으로 문제예요. 다시 천백팔십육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시장에 또 그런 불안한 분위기를 조금은 반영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주가지수도 우리나라도 어, 별 수 없죠. 이천구십 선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방했다고 봅니다. 근데 개인들이 그냥 주식하셨으면 아주 힘들었을 장일 것 같아요. 이제, 어, 왜냐하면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개인들이 좋아하는 업종들은 다 빠졌거든요. 월봉으로 봐서는 뭐 아직 견조한 구간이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가 없다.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고 보여지고, 어, 코스닥은 일단 음, 아주 중요한 구간에서 일단 지지선을 이탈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닥 볼 때가 아니에요. 지금 큰 걸 먹어야지. 하루 이틀 먹었다고 해서 좋다고 또 돈 쓰고 다음날 손해보고 그거 만회하려고 손해보고 아시죠? 그 패턴은 안 됩니다. 이제 대형주 사셔도 돼요. 대형주 사시면 그냥 사실 놔두셔도 되거든요. 야간 선물은 지금 어, 장중에 외국인들이 조금 들어오면서 마감을 했었는데, 상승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어, 지금으로서는 뭐 사실 큰 변동성이 있다기보다는 보합권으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정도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일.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이 기본적으로 모든 업종들이 마이너스, 대부분 업종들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의약품 쪽에 플러스가 들어왔던 거는 우리 셀트리온과 에이치엘비, 그 다음에 신라젠, 대, 우리가 시총 상위에 있는 우량주들이, 어, 시총 상위에 있는 주식들이 좀 올라왔기 때문에 의약품 쪽에 선방했고, 나머지 쪽에는 힘들었어요. 다 빠졌고, 특히 전기, 전기전자 업종에 빠졌고, 화학업종에 올라왔습니다. 화학업종, 화학업종도 아, 이 와중에 화학을 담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 이게 올랐네, 이게 빠졌네, 그게 아니고 어저께보다, 어저께는 마이너스였는데 반대로 올라온 거거든요. 첫 날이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외인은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매도세, 어, 기관이 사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다. 기관 따라가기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시장을 뭐 보시면 하루 종일 뭐 개인들은 팔았으니까 뭐 큰 영향은 없었고, 막판에 외국인들이 매도로 마감하면서 내일 분위기도 어, 뭐 관망하겠구나 정도로 예측할 수 있겠죠. 어, 기관이 샀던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는 선취매했다고 보시면 돼요. 하이닉스 더불어, 어, 에스디아이 더불어서 어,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고, 사이버 결제 있네요. 외국인이 중요합니다. 외국인이 하이닉스를 사면서 어, 뭐 아, 근데 규모가 너무 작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일단 보시면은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우리가 다 여기까지죠. 엘지생활건강까지. 어, 매일매일 말씀드리는 종목들입니다. 사실 엘지화학도 있고, 호텔신라, 펄어비스, 엘지생활건강, 뭐 셀트리온, 에이치엘비. 오늘 에이치엘비는 뒤에 또 다, 다시 말씀드릴 텐데, 뭐 코스닥 종목들이 조금 올라온 게 눈에 띄긴 합니다. 어, 그리고 헬스케어, 제이콘텐트리, 우수에이엑스, 유티아이도 우리 관심 종목에 있죠. 어, 유티아이도 반도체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약품 쪽의 수급이 어, 올라가다가 약간 주춤하는 모습, 그 다음에 건설업 쪽에도 올라가다가 주춤하는 모습, 처음으로 저 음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화학업종도 이제 긴 양봉, 긴 음봉 이후에 양봉 나오면서 어, 추세 반전을 생각하고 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전기전자 업종도 양호해요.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운송장비 업종도 양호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전력이 또 있나? 어, 한국전력 또 있네요. 한국전력이 어저께 재밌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오늘 또 하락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말씀드렸던 게 너무 사고 싶은 구간이다. 이게 정말 얼마나 좋은 종목입니까? 얼마나 얼마나 이 사기 좋은 종목이에요. 공기업 같이. 그렇지만 사면 안 된다. 어, 개인들은 지금 개인들만 사고 있다. 개인들 그들만의 전쟁. 외국인들 그들은 관심이 없다. 이게 사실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반등하면 티가 나겠죠. 그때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실 필요가 없다. 어, 그동안 보세요. 이런 하락 추세에서 어, 없어요. 감히 어, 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기관들은 일단 조금은 주시해 볼 필요가 있지만 일단 음, 급하다. 아직은 급할 필요가 없다. 한국전력 어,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예상하시고 손절매를 각오하시고 들어가시면은 괜찮겠지만 어, 그 외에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에이치엘 한국사이버결제도 어제, 어, 어저께 제가 올린 영상의 댓글들이 몇 개 보였어요. 아주 정말 축하드리고 저도 감사하다는 댓글을 받으면 아주 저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절로 들어요. 그래서 수익 나시면은 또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칠 점 육칠 퍼센트.
이 정말 다행인 것은 제가 케이지이니시스를 더 말씀드렸거든요. 이 급락 이후에 여기서 이제 저는 손절, 아니, 익절을 하고 케이지이니시스보다는 그동안 못 올라왔던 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를 사자. 음, 음, 결과는 아주 좋은, 아주 선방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저도 감사하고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요. 실리콘웍스는 일단 뭐 계속해서 뭐 이런 모습 보이고 있지만 급할 필요 없어요. 이거 하루 빠졌다고 해서 어, 너 빠졌니 내 빠졌니 하지 마시고 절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하루아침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이게 올라갈 놈들은 어떻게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올라간 날 별로 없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올라갑니다. 좋은 종목들은 이렇게 돼요. 엘지화학도 보세요. 삼십삼만 원대 사실 추천드려놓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밑으로 빠졌을 때도 있고, 삼십삼만 원 무조건 사람에, 삼십삼만 원은 뭐 증권가에서 불문율이라며 해놓고 손실 나셨다고 또 손절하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삼십사만 팔천오백 원. 음, 화학업종이 또 특히나 저는 개인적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밑에서 위로 뚫고 올라올 수 있는 또 저력을 어, 대형주로서 보여줄 가능성이 큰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손실 나시면 안 되죠. 엘지화학도, 지에스건설도 마찬가지고요. 저항선에서 조금 또 주춤하는 모습인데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죠. 차트상 기술적인 분석은 뭐 기본적으로 안 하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파시는 분들도 워낙 많아요. 저항선에 어, 뭐 팔아야 된다라고 배우신 분들은 또 금액이 크시고 원칙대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대신에 뚫고 올라간다면은 뭐 뚫고 올라가는 거는 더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또 그런 추진력이 있을 텐데 그때는 거래량이 반드시 동반이 돼야 되겠죠. 중요 지지선을 무너뜨리거나 이제 중요 저항선을 뚫고 올라갈 때는 이제 반드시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뚫고 내려오는 거. 지켜줄 때는 사실 큰 의미 없지만, 음, 또 뭐 지켜줬다고 보지만 뚫고 올라갔을 때는 또 거래량이 동반되는, 어, 그 다음에 또 뚫고 내려올 때는 또 거래량이 동반되는, 또 요 지지선을 뚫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 하여튼 뭐 기본적으로 큰 모습을 볼 때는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도 거래량이 미미하죠. 또 어, 기본적으로는 일단 차, 추세는 기본, 무너졌기 때문에 반등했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지켜봐야 되죠. 조금 더 느긋해야 돼요. 어, 이거는 아직은 이르다라고 보여집니다. 대신에 엘지 디스플레이는 다르죠. 엘지 디스플레이는 우상향하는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분기 실적까지 안 좋을 거기 때문에 어, 향후가 기대되는 그런 주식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엘지 디스플레이를 아주 좋게 보고 있어요. 신라젠도 마찬가지로 좋게 보고 있고요.
에이치엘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제가 제 방송에 아마 가장 많이 등장하는 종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자세한 내용 어저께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굳이 어제 내용들을 다시 말씀드릴 필요는 없지만, 어, 미국에 있는 이제 연구학, 연구개발하는 그 자회사를 어, 지분을 인수해서 자회사로 설립하려고 했더니 이제 미국 지분을 백 퍼센트 보유해도 어, 중간에 어떤 그런 합병 이슈가 있어서 어? 괜히 비용만 들고 어, 뭐 괜히 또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하면서 주가가 어제 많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사실 빠진 건 아니었어요. 거의 보합권이었죠. 대신에 이제 어, 내용들 잘 해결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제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이고, 워낙 좋은 회사예요. 임상 삼 상을 지금 두 개나 앞두고 있고 계속 연구개발로 꾸준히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아주 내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워낙 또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셀트리온도 괜찮네요. 역시 이제 이 차트는 그냥 괜한 차트가 아니에요. 이런 추세가 이어져 있는 차트들은 기본적으로 좀 지켜보시고 분명히 깨질 때는 신호가 올 겁니다. 근데 그렇지만 음, 요 사이 정도에서는 아주 강한 이제 거래량이나 그런 펀더멘탈적인 부분이 필요한데 그 내용들은 계속해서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은 대형주다. 참고하시고, 어, 아무튼 매일 방송 기다려주신 분, 어, 저도 꽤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 어, 죄송합니다. 제가 매일 방송하기는 사실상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다리지 마시고, 혹시나 알람 뜨면 이제 참고해 놓, 알람 해놓으시는 거 아시죠? 이 종 모양에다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종 모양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해놓으시면은 제가 글 올리면, 음, 알람 보시고, 근데 다음 날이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하, 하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테니까요. 어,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른 거 바라는 거 아니고요. 아무튼, 음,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내일 또 시간이 된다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